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예성의 김순주노무사입니다. 네, 퇴직금을 산정할 때는 평균임금을 가지고 산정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은 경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통상임금 개념과 평균임금 개념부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통상임금은 근로자에게 정기적, 일률적으로 소정근로 또는 총근로에 대해서 지급하기로 정하여진 시간급 금액, 일급 금액, 주급 금액, 월급 금액 또는 도급 금액을 말하는데요. 지금 이 정의는 근로기준법에서 이제 나오는 정의하고 있는 법적 개념이고, 밑에 통상임금의 판단 기준을 보시면 이건 대법원 판례에서 제시하고 있는 기준입니다. 대법원 판결에서는 통상임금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소정근로의 대가로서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을 갖춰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보시면 먼저 소정근로의 대가여야 하는데, 소정근로는 사업주와 근로자가 사전에 근로하기로 약정한 근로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약정한 근로시간은 법정 근로시간 이내여야 하고, 법정 근로시간이 1일 8시간, 1주 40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한도 내에서 근로하기로 약정한 근로시간을 소정근로시간이라고 하고, 이 소정근로시간에 대해서 지급하는 임금을 통상임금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다음은 정기성인데, 정기성이라는 개념 그대로 미리 정해진 일정한 기간마다 정기적으로 지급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급 단위는 월 단위이든 연 단위이든 중요하지 않고 정기적으로 지급만 한다면 정기성을 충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일률성은 일정한 조건 또는 기준에 달한 모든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경우 이 일률성을 충족한다고 보는데, 이 일정한 조건 또는 기준이라는 것은 작업 내용이라던가 기술이라던가 경력 등 소정근로의 가치 평가와 관련이 있는 조건이거나 변동성이 없는 고정적인 조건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고정성은 근로업적 성과 등 추가 조건과 무관하게 지급 여부가 확정되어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즉 소정근로시간에 대해 일한 만큼 하루를 일하고 퇴사하더라도 그 하루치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통상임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대표적으로 통상임금에는 기본급, 식대, 직무수당, 직책수당 이런 수당들, 우리가 이제 근로시간만 채우면 당연히 받는 급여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통상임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평균임금은 통상임금을 포함한 모든 임금이 평균임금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평균임금은 대표적으로 퇴직금을 산정하는 데 쓰입니다. 평균임금은 사유 발생일 이전 3개월간의 임금 총액과 1년간 지급받은 임금에 해당하는 상여와 연차의 4분의 1만큼의 금액을 합한 후에 그 금액을 그 기간 동안의 총 일수로 나누어서 산정을 하는데요. 이렇게 산정한 금액이 1일 통상임금보다 적으면 1일 통상임금을 평균임금으로 합니다. 이렇게 하는 취지는 장기간의 결근이라던가 어떤 특정한 사유로 급여가 평소보다 현저히 적게 지급이 됨으로써 평균임금이 낮아지는 것을 방지해서 근로자의 통상생활을 종전과 같이 보장해주기 위함입니다. 정상적으로 근로를 해서 정상적인 급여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평균임금이 1일 통상임금보다 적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퇴직금을 산정해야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 이 정상적으로 근로를 하더라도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게 산출이 될까요? 월 급여가 통상임금으로만 이루어져 있을 때 평균임금은 통상임금보다 적은 금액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 있습니다. 퇴직금 산정 사례를 보시면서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퇴직금 산정 방법부터 간단히 보시면 퇴직금은 1일 평균임금에 30일을 곱하고 그리고 거기에 365분의 재직일수를 곱해서 산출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사례를 보시면 이 사례는 통상임금이 평균임금보다 더 높은 경우인데요. 기본급이 280만 원이고 식대가 20만 원이고 그리고 월급여가 통상임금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본급하고 식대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1년 근속 후에 9월 30일까지 근무 후 퇴직한다고 했을 때 평균임금을 구해보면 3개월 동안 300만 원씩 3번을 받았으니 300만 원에 3을 곱한 후에 그 기간의 일수인 92일로 나누면 평균임금이 나오겠죠. 계산해보면 97,827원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1일 통상임금을 산정해보면 월 통상임금을 월 통상임금 산정 기준 시간수로 나누면 통상시급이 나오고 여기에 1일 근로시간을 곱하면 1일 통상임금이 나오는데요. 근로시간이 1일 8시간이고 1주 40시간이니까 이 사례에서 보시면 월 통상임금 산정 기준 시간수는 209입니다. 이 209가 어떻게 산정되는지 모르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친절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일 통상임금을 구해보면 300만 원을 209로 나누고 여기에 8을 곱하면 11만 4,833원이 됩니다.
이 평균임금 산정 기간 동안 정상적으로 급여를 지급받았는데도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게 나오죠. 아까 전에 설명을 드린 것처럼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은 경우에 통상임금을 평균임금으로 하라는 취지는 근로자의 통상의 그 생활을 보호해주기 위함인데, 이렇게 하면 평상시보다 더 호화스럽게 생활하라는 취지가 돼버리는데 왜 이런 결과가 생긴 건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 관련 규정이 제정되었을 때는 그 당시에는 주 6일 8시간씩 근로하고 1일 주휴일로 이렇게 모든 일수가 유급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힘든 시절이었는데 이때는 1일 8시간씩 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모든 일자가 유급이었기 때문에 월 기준 통상임금 산정 기준 시간수도 209가 아니라 243시간이었고, 그래서 월 급여를 시간수로 나누어 산정하는 통상임금이나 일수로 나누어 산정하는 평균임금이나 거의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근로하지 못한 경우에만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게 산정되는 그런 시절이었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법정근로시간이 단축이 되었죠. 그래서 법정근로시간이 단축되면서 월 통상임금 산정 기준 시간 수도 줄어들고 따라서 일일 통상임금은 높아졌는데 평균임금은 무급 휴무일인 토요일까지 포함한 일수로 나누다 보니 그 일일 통상임금보다 더 낮아지는 결과가 생기는 것이죠. 이런 부분은 국회의원들이 미처 생각 못하고 개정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법을 따를 수밖에 없으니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사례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단의 차액이 근속기간 1년에 대해서만 해도 수십만 원의 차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 사례에서는 월 급여에 통상임금 외의 수당이 있을 때는 어떻게 산정되는지를 보실 수 있는데, 방금 전 사례와 모든 조건이 동일한데 급여의 구성 항목만 좀 다릅니다. 기본급 그 전의 사례는 이제 기본급 280만 원이었는데 기본급 280만 원 대신에 기본급 210만 원, 그 나머지 70만 원은 고정연장수당으로 넣어봤습니다. 이 고정연장수당은 평균임금에는 해당되지만 통상임금에는 해당되지 않는 수당입니다. 월 급여를 동일하게 받더라도 이 구성 항목이 통상임금이냐 아니냐에 따라 퇴직금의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례인데요. 보시다시피 이 경우에는 밑에 계산 방법과 금액을 보시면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높기 때문에 그냥 평균임금으로 퇴직금을 산정하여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통상임금이 아닌 수당의 비율이 얼마나 돼야지 평균임금이 1일 통상임금에 미달되지 않을까 하고 계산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연간 상여나 연차 수당 지급이 없고 월 급여만으로 평균임금을 산정한다고 가정했을 때 월 급여의 15% 정도는 통상임금에 해당되지 않는 수당으로 구성을 하면 이 평균임금이 1일 통상임금보다 낮아지는 경우는 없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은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낮아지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